할렐루야. 음, 오늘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평강이 사랑하는 우리 주의 백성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십일월이 이렇게 시작됐는데 이 한 달도 이 에, 가을의 이 결실의 계절에 우리 신앙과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이렇게 주의 은혜로 한 주간 출발할 수 있도록 월요일 새벽 주의 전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내 삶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을 늘 생각하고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항상 우리의 삶이 감사와 기쁨이 넘치며 또한 예배와 전도 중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실 말씀을 고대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복음이 능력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삶에 어떠한 문제도 이겨낼 만한 능력이 또한 하나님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깨닫는 그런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모인 자들로 합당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함으로 우리 영이 살아있는 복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함께 찬송가 오백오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 찬송드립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자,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입니다. 이제 이번 달부터 로마서를 함께 강론하는데요. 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서는 서신서지만 굉장히 조직적이고 신학적인 깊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천천히 읽으면서 무슨 말씀인지 한번 주목하도록 합니다. 시작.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돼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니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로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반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다시 한번 더 새벽을 함께 깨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신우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일 우리 월요일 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복음 하나님의 능력이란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까지 이제 호세아서를 함께 묵상하다가 이제 그 신약 성경의 이제 로마서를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신약의 파노라마나 또한 우리 어성경 했을 때 배웠지만 그 바울의 서신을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잖아요. 교회 서신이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 옥중 서신이 있었고 또 뭐예요? 네, 목회 서신 있었잖아요. 자, 로마서는 어디에 해당될까요? 로마서는 교회 서신이죠. 교회 서신이라 하면 사도 바울이 당연히 썼을 거고 어떤 특정한 지역에 있는 그 교회, 그리고 지역명이 보통 들어가죠. 거기에 있는 교회 교인들에게 쓴 편지라는 겁니다. 우리 일 절에 데살로니가, 아, 어, 지금 수요일에는 우리가 데살로니가 하죠. 똑같이 바울 서신인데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에게 썼다는 거잖아요. 그럼 뭐요? 재림과 잘못된 종말론에 있는 그런 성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복음의 진리를 가리키면서 믿음을 세우는 것이고, 이 로마서는 뭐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 교회 성도들을 향해 쓴 편지다라고 그렇게 알면 되는 겁니다. 제가 먼저 이 본문을 강론하기 전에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따라합시다. 로마 교회는 자생적인 교회였다. 자, 자생적인 뭐냐면 스스로 개척된 교회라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로마 교회를 향해서 이 편지를 썼지만 바울이 개척한 교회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누가 개척했을까? 우리 공부해서 알죠. 이제 초대교회가 확산되는 그런 결정적인 계기가 뭔지는 여러분 알잖아요. 여러분 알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그 사도행전 우리 그 이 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말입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나오잖아요. 그때 뭐예요? 뭐 본도, 그 다음에 뭐 갑바도기아, 뭐 애굽, 아프리카, 뭐 그죠? 여기서부터 많은 유대인들이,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되잖아요. 이분들이 원래는 뭐예요? 절기, 오순절을, 그리고 뭐, 어, 유월절 뭐 이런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이렇게 돌아오잖아요. 그때 그들이 뭐예요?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예요? 본국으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로마에 있는 이 사람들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왔다는 겁니다. 그때 성령을 받고 은혜를 받고 고향으로 가서 개척된 그런 자생적인 교회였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제 간략하게 이야기할게요. 뭐냐면 로마에 있는 사람들은 유대인들만 산 게 아니잖아요. 로마는 아는 것처럼 헬라, 그 로마의 전신이 헬라고 결국은 이게 로마로 확장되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이방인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이라는 것은 헬라인이죠. 그래서 뭐예요? 이 사람들이 연합해서 이루어진 교회가 로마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로마 교회는요, 철저하게 복음 중심적인 교회였다는 거예요. 자, 이 복음이 뭐냐? 뭐 본문에도 나오겠지만 따라합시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 복음 자체는 유앙겔리오라는 헬라말을 쓰는데 기쁜 소식, 그래서 영어로는 good news라는 겁니다. 뭐가 기쁜 소식이냐? 뭐 계속해서 나오지만 인간은 여러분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죄인이잖아요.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죄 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다시 한번 더 살 수 있는 구원의 길이 열렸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소식이잖아요. 기쁜 소식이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한자 말로는 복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뭐가 보내냐? 결국은요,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핵심적인 뭐냐? 그 당시에 기쁜 소식이 뭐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 자체가 최고의 기쁜 소식이라는 겁니다. 왜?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구원과 영생을 얻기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유대인들은 원래 율법에 매인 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예요? 율법을 초월한, 우리가 갈라디아서나 보면 율법은 뭐예요? 초등학문, 몽학선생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훨씬 더 고등학문이고 훨씬 더 우리들에게 어, 구원의 진리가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로마서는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른 많은 게 있지만 이 정도로 기초를 깔고 오늘 말씀 볼게요. 자, 팔 절 있습니다. 시작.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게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니라. 아멘. 여기서 너희가, 너희가 누굽니까? 당연히 로마에 있는 교인들이겠죠. 근데 모든 사람들에게 했으니까 이 로마에 있는 조금 전에 있죠. 유대인만 있은 것이 아니라 바로 헬라인이라는 이방인이 같이 지금 겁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시간에 종종 하지만 유대인들의 입장에 있어서 이 이방인들과 섞일 수 있어요, 없어요? 유대인들의 관점에는 없잖아요. 자기들은 성민이고 이 사람들은 택한 백성이 아니에요. 그런데 뭐요? 복음 안에서 이 유대인도 마찬가지고 이 이방인도 마찬가지고 하나가 될 수 있다. 연합될 수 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 하나님께 감사한다. 왜? 너희의 믿음, 바로 이 로마에 있는 이 성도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됩니다. 당연히 여러분, 그 당시에 로마는 뭐예요? 모든 길은 어디로 통한다? 로마로 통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예전에 우리가 할 때 로마 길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로마가 전 세계 복음화의 허브가 돼가지고 이제 복음이 뻗어나가는 일에 이 교회가 귀하게 쓰임받은 거에 대해서 나는 감사한다라고 한 거예요. 구 절.
시작. 내가 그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에게 말하며 십 절까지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아멘. 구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들의 복음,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는 겁니까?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간단한 문맥이지만 하나님의 아들, 그분 누구다? 예수다. 예수가 뭐다? 복음이다. 굿뉴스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유대인에게도 이방인에게도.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그러니까 바울은요 항상 뭐예요? 기도했다는 거죠. 여러분들처럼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뜻 섭리 가운데서 너희에게로, 누구죠? 로마에게로 어, 내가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하는 겁니다. 아는 것처럼 여러분, 이 로마서는 언제 썼습니까? 여러분, 로마서는 그렇죠? 삼 차 전도여행 거의 말기에 지금 바울은 고린도 있잖아요. 그죠? 고린도는 알죠? 우리가 마게도냐 반도 북쪽은 뭐예요? 그죠? 이 그리스 반도 전체 위쪽은 마게도냐고 밑에는 그 아가야에 거기에 그죠? 고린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한 번도 로마에 못 간 상태인 겁니다. 그렇지만 내가 속히 너희들에게 가서 이렇게 대면하기를 원한다, 그런 내용이죠. 자, 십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라. 크, 여러분, 로마서는 한 절 한 절이 능력입니다. 내가 바울이 너희 로마 교인들을 보기를 간절히 원한다. 왜? 한 번도 못 가봤으니까 지금이라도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신령한 은사. 신령하다는 건 뭐예요? 영적인 거는 것입니까? 그죠? 은사. 제가 은사는 헬라말로 카리스마라 그랬죠. 카리스마. 이 어원이 뭐라 그랬습니까? 카리스라 그랬잖아요. 카리스는 뭐예요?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카리스가 은혜고 카리스마는 은사라는 겁니다. 근데 이 은사와 은혜는 함께 간다. 제가 말했죠. 나는 아주 영적인 은사를 너에게 나눠주길 원한다. 여러분, 이 신령한 은사의 실체가 뭡니까? 정체가 뭐예요? 바로 위에 나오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이 신령한 은사인데 이 복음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 때문에 너희가, 즉 로마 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이 견고하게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왜? 바울이 전한 복음을 아직까지 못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로마서는 바울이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복음이 뭐냐, 구원이 뭐냐 라는 것을 증거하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라는 겁니다. 십이 절 시작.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니라. 안위는 다른 말로 평안이죠. 그죠? 내가 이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기록된 이걸 통해서 너희들이 예수 믿고 너희들이 견고한 신앙으로 되기를 소원한다라는 것을. 그래서 뭐요? 너희의 신앙이, 왜냐하면 여러분 예수 중심의 신앙이 되어야 우리가 평안이 넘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복음은 없는데 교회라는 건물, 어떤 특정한 목사님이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 잘 믿어라. 이게 로마서의 주제라는 겁니다. 십삼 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다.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여러분 여기서 뭐예요? 다른 이방인들과 같이 열매 맺기를 원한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의 핵심적인 그 지역이 어디 있습니까? 소아시아, 그렇죠? 갈라디아 지방이죠. 거기만 하더라도 뭐예요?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뭐 있잖아, 그죠? 드로아 거쳐가지고 이 차 전도여행이 어떻게 했습니까? 유럽으로 넘어왔잖아요, 그죠? 첫 지경, 빌립보, 데살로니가, 그죠? 암비볼리, 뭐 베레아, 뭐 쭉쭉 넘어왔잖아요. 그리고 고린도 뭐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다른 이방인들이 뭐냐면 다른 이방인 지역에도 복음이 전개되고 교회가 개척된 것처럼 너희들에게도 그런 복음의 열매들이 즉 어디에? 로마에서도 맺히기를 원하지만 지금까지 길이 막혔다는 것은 내가 육체적으로는 너희들을 대면한 적이 없다는 것을 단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가 빚진 자라라는 겁니다. 즉 바울은 뭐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으로 하는 이런 헬라인 야만인들에게도 빚진 자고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여러분 여기 로마서에서 지혜 있는 자 어리석은 자가 뭐예요, 여러분? 예수를 그죠 인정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고 그것을 이제까지 과거에 우상에 매여가지고 거부했던 자들이 어리석은 자라는 겁니다. 안 믿는 자를 말하는 거죠. 그렇지만 자기는 바울은 다 빚진 자다. 왜? 내가 왜 뭐예요? 그들에게 지금 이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내가 빚진 자의 심정으로 너희들 앞에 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딱 나오죠. 바울이 로마서를 쓰 기록한 목적이 뭐냐? 뭐 전하기 위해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아까 복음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여러분 봐요. 지금 로마 아까 교회는 특징이 자생적인 교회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아요, 몰라요?
알기는 아니까 교회가 개척된 게 아닙니까? 그런데 뭐요? 제대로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슴푸레 아는 겁니다. 아, 예수 믿으면 구원하는데 그 예수님이 누군지 그 실체에 대해서 정확하게는 몰랐기 때문에 바울이 이게 복음이다라는 것을 정말로 이 조직적으로 신학적으로 완벽하게 쓴 것이 바로 뭡니까? 로마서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로마서 강론할 때 로마서는 뭐냐? 신약 성경의 백미다 그랬잖아요. 이 백미가 뭐라는 겁니까, 여러분? 최고로 중요한 그런 것이 바로 왜 복음을 증거하니까. 그걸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럽니다. 자, 그래서 나는 너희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을 확실하게 증거해서 너희로 믿고 견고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 겁니다. 십육 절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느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여러분 저를 보세요. 여러분들에게서 복음이 부끄러운 겁니까? 여러분 자랑스러운 겁니까? 자랑스럽죠, 그죠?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왜? 여러분들은 지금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믿음이 신앙이 견고하게 섰기 때문에 복음을 자랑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핵심 혹여나 살면서 내가 이 예수님을 부끄러워한 적이 있습니까? 어, 어떤 분은 그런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불신의 가정에서 나홀로 예수 믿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여러분 교회도 작고요, 성도들도 적고요, 이렇게 하면요 위축돼요. 왜? 어디 가보면 우상선교 이런 데는 막 대걸짝 맞고 막 그런데 어디 가보면 여러분 교회에 성도들도 없고 그냥 월세 내고 어? 목사님도 뭐 제대로 이런 상황에서 보면요, 하, 내가 교회 가고 예수 믿 이렇다니까요, 여러분. 근데요, 진짜 여러분들이 복음 되신 예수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홀로 있더라도 내가 선 그곳이 교회가 되고 선교지가 되고 예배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복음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것이 된 체험이 있는 성도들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지금 고린도에 있지만 바울은 고린도 사역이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사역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러니까 바울은 목회에서도 선교에서도 다른 지역은 다 뭐 뻥뻥 터트리고 그렇지만 이 고린도 사역은 힘들었어요. 포기하고 싶었고 내려오고 싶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요 감사하는 건 뭐냐면 자기는 거기서 버텼고 견뎠고 그래서 뭐요 이렇게 뭐 수백 킬로 떨어져 있는 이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힘내라고, 예수님이 우리의 능력이고 소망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바울의 능력이 오늘 새벽을 함께 깨운 우리 성도 신우들의 능력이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어떤 가정이 나홀로 예수 믿고 우리 신우회가 작다고 해서 여러분 위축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작은 불꽃 하나가 생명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생명의 씨앗이 있으면요, 그거는요 추위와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그런 능력의 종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뭐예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즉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누구도 할 것 없이 막론하고 구원을 주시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능력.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십칠 절 읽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예전에도 제가 로마서 했지만 여기에서 의는 여러분 성경에서 의를 대신해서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은 구원입니다. 구원. 근데 이 구원이 나중에 이제 예수님을 뜻하는 거죠. 봐요. 복음에는, 복음 아까 예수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의 대신에 의를 뭐로, 뭐로 넣으라 그랬습니까? 구원이라 그랬습니까? 복음에는, 즉 예수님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환영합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자, 이거 제가 하면서 여러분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의를 이루는 방법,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방법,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방법 뭐예요? 유대인들에게서, 유대인들에게서는 율법을 다 지켜야 하는 겁니다. 근데 살아보니까 율법을 다 지켜요? 못 지켜요? 못 지키잖아요. 그래서 제가 율법은 뭐다? 엑스레이다 그랬잖아요. 이거는 진단 기능이잖아요. 뭘 진단하는 겁니까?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죄인이다. 그래서 뭐예요? 죄의 심각성과 복음의 필요성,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율법을 깨닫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율법으로 원래는 나타났지만 이걸 다 지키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른 의, 다른 구원, 다른 싹을 주셨는데 그게 뭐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뭐예요? 오직 의인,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이것이 뭐예요? 다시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계속해서 로마서는 우리들에게 반복적인 일이 은혜를 주시니까 오늘 요 정도로 하고요. 이제 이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딴 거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 잘 믿읍시다.
어, 오늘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복음 되신 예수님을 잘 믿어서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이 믿지 않는 가족들이 또는 자녀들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복음 되신 예수님께로 달려올 수 있는, 특별히 우리 신우들에게서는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이 믿음 생활 예수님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직장 동료들이 예수님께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전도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웠습니다. 복음을 들었습니다. 이제 복음을 의지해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늘문 열리게 도와주시고 땅에 아버지 복의 문이 활짝 열려서 아버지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서 이 복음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믿는 사람의 수가 날로 늘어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영생 구원을 주신 복음 되신